네, 안녕하세요. 백세인생 주치의 최창보입니다. 아, 오늘 이번 영상은 지난번에 이어서 산재보험에 관한 두 번째 시리즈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별히 산재사고임에도 불구하고 산재 처리를 하지 않고요, 건강보험 처리를 해도 별 문제가 되지 않는가 라는 문제에 대해서 함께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재는 직원 수가 많아지면 당연히 그 발생 확률도 높아집니다. 따라서 앞으로 사업을 지속하고 확장하는 데 있어서 산재보험은 매우 중요한 제도입니다. 따라서 산재보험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요, 산재사고임에도 불구하고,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재해근로자에게 산재보험 처리를 해주지 않고요, 하지 않도록 하고요, 건강보험으로 치료를 받게 하는 사례가 종종 있습니다. 이는요, 어떤 면에서 보면 산재은폐에 해당이 됩니다. 자, 산재은폐는 그 자체로서 범죄 행위입니다. 근로자와의 관계에서 큰 문제를 야기할 소지가 있습니다. 산재은폐가 발, 발각되는 대표적인 패턴을 보면, 자, 사고가 나면 처음에는 사업주가 치료비 등을 부담을 해줍니다. 건강보험 처리를 하고서요. 그러면서 치료가 장기화되면서 치료비가 높아지고 고액이 되면 사업주가 부담을 느끼고 마음이 변하게 됩니다. 그러면 근로자는 자동적으로 불안해지고요, 고용노동부에 진정서를 제기하게 됩니다. 바로 산재은폐가 드러나는 경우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회사에서는 우리 사장님들은 산재은폐를 할까요? 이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경영자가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잘못된 인식, 잘못된 생각 때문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요, 산재보험료에 대한 잘못된 인식입니다. 오해를 하고 계십니다. 산재보험을 사용하면, 산재보험 처리를 하면 보험료가 올라간다 라고 많은 경영자들이 잘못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이미 산재보험에 가입하셨다면 당초 산재보험에 가입할 당시에 보험료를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산재보험료는 노동자에게 지급한 임금, 보수 총액에 보험요율을 곱해서 산정을 합니다. 따라서 임금, 보수 총액이나 보험요율이 변하면 보험료도 그때그때마다 변하게 되지만 과건, 과연 무사고였기 때문에 보험료가 저렴해졌다, 싸졌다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계신가요? 대부분의 사업주 회사에서는 아니다, 아니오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자, 무사고인 경우에도 보험료가 내려가지 않는데 사고가 있을 때만 보험료가 오른다면 불합리한 것 아닌가요? 여기서 구체적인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우리 산재보험에는 개별 실적 요율이라고, 요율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산재보험의 개별 실적 요율을 보면 근로자 수가 삼십 명 미만인 회사의 경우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사고 유무에 따라 산재보험료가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습니다. 건설업의 경우에는 총공사 금액이 육십억 원 미만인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변동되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을 바꿔드리면 근로자 수가 삼십 명 이상인 경우, 그리고 건설공사의 경우 총공사 금액이 육십억 원 이상인 때에만 산재보험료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서요, 산재보험관계가 성립된 후 삼 년이 넘지 아니하면 산재보험료는 변동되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산재보험료에 개별 실적 요율이 적용되지 않는다면 산재보험 처리를 아무리 해도 보험료가 오르지 않고요. 그 대신 무사고여도 보험료가 내려가지 않습니다. 게다가요, 근로자 수가 삼십 명을 넘는 회사로 개별 실적 요율이 적용된다 하더라도 산재 처리로 지급된 보험급여 보상금액 총액이 납부한 산재보험료의 팔십오 퍼센트가 넘지 않으면 보험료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좀 복잡하신가요? 차분히 한번 새겨보시고요. 따라서 회사에게, 사업주에게 산재보험 처리를 하면 보험료가 오른다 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의 경우 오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중요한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산재가 발생하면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서 한 달 삼십 일 이내에 산업재해조사표를 작성해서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의무는 산재보험법에 의해 처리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산재보상은 회사에서 직접 보상금을 지급해도 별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다만 산재 발생 신고를 하지 아니하면 산재 은폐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벌금이나 형사처벌이 된다는 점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어서 산재보험에 대한 또 다른 오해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 고용노동부 근로감독관의 조사에 관한 사항입니다. 산재보험 처리를 하면 근로감독관이 조사를 나옵니다. 골치 아픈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하는 회사 사업주가 많습니다. 실제로요, 산재사고로 인해서 근로감독관의 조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전관리 측면에서. 그걸 하면서 안전지도 문제뿐만이 아니라 임금대장이나 출근부 등의 장부도 조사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실적으로 산재사고 조사로 인해서 가산임금을 미지급한 경우 발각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산재은폐는 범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산재은폐 사실이 발각된 경우 조사에서 노무관리의 미비가 발견된 경우를 비교해보면 어느 쪽이 더 골치 아픈 문제가 될까요? 산재은폐가 발각되면 어디까지 책임을 추궁할지 알 수 없습니다. 특별히 중대재해에 해당이 되면 최고 경영자에게까지 그 처벌이 이루어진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가산임금 등의 미지급, 노무관리상의 문제는 적어도 그것을 시정하면 그 이상의 책임을 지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따라서 산재은폐는 사실상 매우 골치 아프고 불리한 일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다른 것입니다. 근로감독관의 조사를 받는다 하더라도 평소에 올바른 노무관리를 잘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물론 사고가 발생한 것이므로 안전 문제에 대한 어느 정도 미비점이 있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조사에서요, 안전 미비에 대한 지적을 받는 것은 오히려 나중을 생각하면 결코 나쁜 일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평소에 올바른 노무관리를 하고 있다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근로감독관 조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난번 영상부터 오늘까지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산재보험에서는 근로자가 비정규직, 예컨대 비정규직 한 시간짜리, 아르바이트 한 시간짜리도 그 적용이 된다는 말씀드렸습니다. 둘째입니다. 개별 실적 요율에 따라서 보험료 인상이 모든 기업에 해당되는 것은 아니다. 산재 은폐는 범죄다라는 말씀을 분명히 해드렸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근로감독관의 조사가 두렵지 않도록 평소에 노무관리를 잘하는 것이 중요하다. 산재 처리에 관한 안전문제 등은 먼 미래, 향후를 생각하면 피할 일이 아니고 오히려 받아들여서 시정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산재보험 알면 득이 되고 모르면 손해입니다. 확신합니다. 확신합니다.